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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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들어가? <laughs> 왜 안 들어가? 야, 너 뭐하냐? 야, 야, 아, 아, 야, 아니, X, X, 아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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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아, 걸렸어, 아, 걸렸어. 아, 무서워. 제가 저를 갈 때 빨리 나와야 되는데, 안 가죠. 무서워. <laughs> 아, 아, 로딩할 때 한숨씩 자야겠다. 왜 이렇게 길어? 한숨 자야겠네. 이거 아까 거기 거 아니야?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쵸, 여기 길 없죠, 이제. 아까 그, 이거 돌리는 데 있었거든. 이거 가지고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봐. 어? 어, 그죠? 이 문은 안 열리거든? 이 의자를 끌고 저 개구멍을 타고, 어머, 의자가 안 밀려. 저 이거 혹시 레버를 던질 수 있을까? 밖으로? 저 구멍으로?
무거워서 못 던져. 이거 어떻게 하냐? 가방에다 못 끌고 가져가나? 가방에 넣어가지고? <laughs> 어? 뭐지? 아니면 쟤를 문 열고 들어오게 해야 되나? 이 소리 내서? 아우, 깜깜해, 씨. 의자가 안 돼요. 아, 너무 어두워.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? 저 뭐가 있는데? 여기로 안 올라가지나? 아니, 뭐 깜깜해서 보여야지. 원. 높아서 못 올라가, 이거는. 의자도 안 당겨져. 의자에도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? 의자는 됐다. 의자는 올라가지고 여기서 서랍장을 타나? 됐다. 오케이. 아, 너무 어둡다. 그리고 아니, 그리고 여기선 더 이상 못 올라가거든요? 더 이상 못 올라가. 여기가, 여기가 아닌가 봐. 안 돼.
이건 레버는 또 던지기도 안 돼요. 소리를 이렇게 해서 넣을까? 소리를 어떻게 내야 될까? 던질까? 아, 설마 다른 키를 누르나? 잠깐만요. 세모? 소리가 날 것 같은데. 아, 귀여워. 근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얘? 어? 그러니까 소리를 나게 해봤는데 안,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나도 문 열기 하려고 했는데 던져도 안 나고 어떻게, 이거 어떻게 소리내? 뭐 누르는 거예요? 그리고 일단 레버는 도망가기 쉽게 여기다 내려놓고, 어, 이거 어떻게 소리 내게 해야 되지? 전자제품 키라고? 아, 이거 오르골 아니고? 던져서, 던져서 키나? 저 버튼? 거기에 개구멍 너무 높아. 아, 알투라고, 엘투라고 전자제품 튀는 게 안 되는데, 엘투? 아, 엘투. 방향키를 하고 엘투 하나 보다. 어려워, 키가. 방향키를 누른 다음에 엘투를 눌러야 돼. 그냥 엘투면 되는 게 아니라. 여기 숨는 데 있었는데?
아, 잘못 여기 있다가 데리고 갖고 나갈걸. 잘못 숨었다. 하... 브라돌님이 안 알려줬으면 나 저거 어떻게 할 뻔했어. 엘투 버튼 누르는 거 엘투만 또 아니야? 앞으로 버튼을 눌러야 돼. 여기 구간만 깨고 내일 이어서 해야 돼. 브라돌님 얼마나 진행했어요? 이거 엔딩 얼마나 남았어? 오래, 오래 달렸나? 어, 미리 들고 있어야지. 아까 거기 있던 데서. 난 저 티비도 던져가지고 킬라고 했잖아? 버튼이라. <laughs> 일단 문 쪽에다가 어, 팔로우 소리 엄청 크네. 팔로우 고마워요. 어서와요. 여기다 놓고 방향키 누르고. 야, 아가야. 아가야, 제발. 제발. 야. 야, 아가야. 아가야. 고마, 고마. 지금 점프만 잘하면 돼. 점프만. <laughs> 점프만. 어우, 씨. 아, 어, 무서워. 아, 심장이. 뭐야, 이건 꺼야 되나, 혹시? 설마 여기도 오는 거 아니겠지? 아, 이걸 밀어야 되나 봐. 땡겨야 되나 봐. 좋아, 좋아.
이걸 막아놓고 걸어가는 거지. 반대로, 반대로. 이렇게 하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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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것도 또 갖고 와야 돼. 문 열려면. 어, 어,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놓고? 잠깐만. 또 움직이지 않겠지? 뭐야? 뭔데? 응? 좋아, 가까워? 좋아. 헐. 어우, 깜짝 놀랐네. 진짜 깜짝 놀랐네. 나쁜 선. 조금 기다렸다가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? 아, 로딩 진짜 길어.
여기서 못 지나가면은 내일 이어서 할게요. 아, 너무 오래 했다, 오늘. 벌써 다섯 시 다, 네, 세 시 반 넘었, 네 시 반 넘었어? 방송 시간이 벌써 너무 많이 지났다. 아이고, 나 또 까먹었다! 아, 여기서 나오는 거야. 이쯤에서 나오는 거 또 깜빡했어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<laughs> 이쯤에서 나오는 것도 깜빡했다. 아, 초기화 돼가지고 맨날 머리가. 또 놀래, 또 놀래, 똑같이 또 놀래. 참나, 씨. 똑같아, 똑같아. 제가 원래 그래요. 다른 게임도 다 그래. 마침 또 네트워크와의 접속이 끊어졌대. <laughs> 어, 로딩이 많이 기네요. 나, 나, 나만 그래? 혹시 이거 아까 하시는 분 로딩 긴가요? 천천히 갈게요. 어디쯤이었지? 이쯤? 어! 어떻게 지나가지? 살살 천천히? 뛰지 말고? 뛰지 말고, 뛰지 말고. 오케이. 오케이. 아! 어, 이런 미친. 어! 아, 아, 또 도망가야 돼, 여기서? 아, 또 저기서 또 쫓아오냐? 아, 소름 돋았어, 방금. 아, 씨. 와. <laughs> 상남자야? 아휴. 이거 하고 인사이드 한번 해봐야겠네, 나중에. <laughs> 응? 인사이드는 더 어려울 것 같은데, 나는. 퍼, 약간 퍼즐 위주던데, 그것도. 아, 진짜 로딩이 좀 긴 게 많이 아쉽네요. 어, 다행히 여기서부터다.
아니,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? 숨어 있을까? 숨어 있을까? 숨어 있어도 아까 걸렸잖아, 그쵸? 숨어 있어도 아까 걸렸거든. 여기서 어떻게 하냐, 또 난관이네, 완전. 인사이드 왜요? 어려워? 재미없어? 예전에 나 다른 분이 방송하는 거 보긴 봤는데, 어, 다 까먹었지, 벌써. 좀 전에 하는 것도 까먹었는데. 한 번만 더 해볼래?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. 진짜 딱! 딱! 마지막. 아니네. 가만히 있어도 안 되네. 얘가 이미 쫓아와가지고. 도망가야 되네. 한 번만 <laughs> 아, 궁금해. 일 초 컷은 아니야. <laughs> 진짜 아니야. 한 번만 더요. <laughs> 한 번만. 도망가. 일단 도망가고 저쪽으로 숨을까? 숨는 건 아니야. 쟤, 쟤. 쨘다잉. 아니면 여기 숨을까? <laughs> 삼 초? <laughs> 삼 초? 십 초만 버텨보자, 십 초만. 아, 십 초는 버티고 끝나야지. 아쉽잖아. 이러면, 이러면 잠 못 자요, 저. 조금만 더 버텨보고. 쭉 달린다. 덴마크님 어서와요. 진짜! 아, 배고파. 더 하고 싶은데 배고파서 못하겠어. 자, 간다! 뛴다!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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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이, 십이, 십삼, 십사. 나 어딘 줄 알아서. <laughs> 절로 통과하면 돼. 저기만 통과하자, 여러분. 저기만 통과하자. 슬라이딩 하라고? 음, 그냥 뛰어가지고 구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? 음.
근데 걸렸어. 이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저쪽 반대로 넘어가려고 하다가 의자, 의자 있어가지고. 간다. 뛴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하나, 으쌰, 으쌰. 어, 내가 운전을 잘 못해서. 아! 야, 언니. 아, 저기서부터는 어디야? 저쪽 저기 세상 타고 올라가나? <laughs> 세상 타고 올라. 와, 미치겠다. <laughs> 나 어딘 줄 알겠어. 한 번만 더 하요, 한 번만. 음, 궁금해. 아니, 나 지금 멍 때리고 있었는데 언제, 언제 된 거야? 나 저기서부터 달리는 데 문제인 줄 알았는데, 근데 세이버가 여기서부터네요. <laughs> 난 달릴 생각만 하고 있었지 여기서부터 생각을 못해서. <laughs> 아니야, 거기로 안 올라가지고 그 옆에 조그마한 상자 같은 거 이렇게 쌓여 있었잖아. 거긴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뛴다. 설마 팔이 여기까지 올라오겠어? 설마. 설마가 올라옵니다. 아니, 손가락이 늘어나니? <laughs> 손가락이 늘어나는 거야? 어떻게 거기까지 올라와? 너무하네. 여기 아니야. <laughs> 거기 아니야. 저기로 와. 나 아까 어딘지 궁금해. 어디야? 와, 진짜 미친 나온다. 그죠? 빨리, 빨리. 아, 못 봤는데 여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구멍이 문이 닫혀 있었어. <laughs> 여러분, 딴 방 갔다 와. 깨고, 깨놓을게요. 한 시간만.
저 끝에. 좋아. 아니, 어떻게 가는데? 어떻게 가는데? 어딘데? 어딘데요? 아니요. 여보세요? 아니. 야! 아니, 어디로 가는데? 여기서 점프하라고? 저 구멍으로 점프하라고요. 저 구멍으로. 저 구멍으로 내가 어떻게 그 점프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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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. 드디어 넘어왔어요, 여러분. 나 얼떨결에 해가지고 나 몰라. <laughs> 응? 죽는 줄 알았는데. 아, 어려워. 점프 못해서 삼십 분, 점프 못해서 삼십 분 걸리는 게 이전에 영상이 있어요. <laughs> 응? 삼십 분이 뭐야. <laughs> 점프가 안 돼가지고 계속 낙사하고. 그게 있었습니다. 이미. 우리 공팔님 어서와요. 자, 갑니다, 이제. 이제 절반 했다고? 어디? 근데 너무 깜깜해. 뭐냐?
아, 딱 봐도 저거 매달려서 가는 거 아니고 <laughs> 거기서 점프를 왜 해. 아, 나 진짜 어이없다, 진짜. 딱 봐도, 아니, 그 매달릴 것 같거든. 같았거든요? 근데 혹시 몰라서 <laughs> 점프했는데. 진짜 어이가 없다, 진짜. 내가 해도, 내가 해도 어이가 없다. 너무 자연스럽게 건너갔어. 아, 이거 근데 어떻게 잡냐? 여보세요? 저기서 잡는 건가 보다. 저거, 와, 이거 나 여기서 큰일이네. 여보세요? Good. 아, 또 배고파. 용진이님 어서와요. <laughs> 급동, 급동. <laughs> 부금 봐, 부금 봐. 쥐 뜯어먹는겨? 아, 저렇게 귀여운 애가 지금 쥐를 생으로.